안녕하십니까. 태을기문둔갑 연가기문 예제 7번 직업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명조 역시 동기정에 실려있는 그 명조가 되겠습니다. 태을기문은 기존의 기문둔갑하고 전혀 다른 논리로 이렇게 포국을 해서 해단법 역시 다른데, 여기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이 어떻게 나타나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 기존에 기문둔갑을 하셨던 분들은 아마 이분이 이제 지점장을 하셨다 해서 이제 왜 그렇게 됐는가, 그 해단집을 보면서 이렇게 한번 살펴본 그런 명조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태을기문에서는 이렇게 나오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이렇게 비교 분석해 보시면은 아마 이 공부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먼저 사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무진년 계해월 갑자일 을해시입니다. 인생이 아주 많죠. 겨울에 그 나무가 연에 무진 큰 땅을 보고 있는데, 자, 이걸 가지고 어떻게 해서 이분이 은행에 근무를 하셨나, 이제 이런 걸 살펴볼 적에 용신이나 격국이나 이런 걸 가지고는 사실 이렇게 좀 해석이 어려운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자연 형상을 가지고 계속 말하는 게 좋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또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겨울에 나무가 물이 많으면 살아가려는데 제일 필요한 게 뭐냐? 따뜻하게 하는 거죠. 그 따뜻하게 하는 첫째 조건이 내가 뿌리 내릴 땅이 있어야 됩니다. 저 물을 막아 가지고 이렇게 가둬놓고 내가 땅에 있어야 내가 부목이 돼서 떠내려가지 않지요.
자, 그러면 여기서 제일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요 무토 무진이 되겠습니다. 연에 편재가 있으니까 이제 금융이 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 무기 합의되어 있고 해중에 갑이 해중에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계수를 받으니까 금융권에서 월급을 받고 일하시면은 잘하실 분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고요. 대운 역시 인묘진 사오미로 아주 잘 흘러갑니다. 잘 흘러가고, 천간 역시 병정무기 이렇게 경신으로 이렇게 운이 잘 흘러갑니다. 그래서 사주 명조를 놓고 이렇게 볼 때는 이분이 자기 사업을 하는 것보다는 직장이 좋고 금융권이나 아니면은 기타 공공기관 같은 데서 근무하면 좋을 뿐이고 운은 괜찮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 태을기문의 포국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분이 일진세가 묘목인데 유금 편관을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보고 있는데 <clears throat> 나는 감궁에서 힘을 받고 있고 월지에서 이렇게 힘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면 힘이 없죠. 그래서 편관을 이고 있지만은 그 편관으로 인해서 내가 무너지거나 망쳐지거나 그런 일은 없다. 이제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중궁을 보면은 편관이 관을 이고 있단 말이죠. 그럼 이것이 이제 관살 혼잡이다 이렇게 볼 수도 있지만은 관이 편관의 기운을 강하게 한다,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가 이런 분들은 사실 저 편관을 제대로 이렇게 처리하지 못하면은 사회적인 부분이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잘못하면은 전과자가 될 수도 있는 어떤 그런 모습인데, 이 다른 궁이 이제 동안궁을 보면은 다행히 큰 궁에서 상관이 동했습니다. 상관 생재가 더 동해서 상관이 편관을 합사를 잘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렇게 되면 상관합사를 한다는 것은 권력을 가진다는 것이죠. 근데 이 상관은 상관 생재하는 돈을 이렇게 관리하는 그런 모습이 되는데, 편재가 여기도 편관하고 유축합이 됩니다. 토생금도 토생금이지만 유축합이 된다는 것은 이 상관이 이렇게 사유축으로 이렇게 묶고 또 여기도 사유축으로 해서 이 편관을 해결해 주는 게 되겠죠. 그리고 상관이 이제 금궁에 가 있으니까 국가기관이나 관청이나 아니면은 <clears throat> 편재를 이고 있으니까 금융권도 되겠죠. 이런 부분과 이렇게 인연이 있다 되겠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또 재가 동해서요. 뭐 상관생재 재생살인데 상관합사를 하고 있으니까 이 편관은 진유합이거든요. 식신생재는 진유합이니까 재관이 합한 상관이죠. 돈을 많이 이렇게 관리하고 하는 그런 편관이 되겠습니다. 그런 편관을 상관으로 합사를 하니까 이분이 금융권에서 지점장 자리까지 잘 올라갈 수 있었다, 이렇게 보고요. <clears throat> 여기 이제 55세, 60세 사이에 저 인성운이 들어왔습니다. 정인운이. 여기 이제 해해가 자행이다. 이제 요 부분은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그리고 무슨 말이냐면 인성운이 왔는데 인성운이 오면은 편관운을 관이 상생하는 부분이 있지만은 반대로 인성운이 상관을 사이상충하는 부분이 생깁니다. 사이상충하고 관이 상생하니까 살아가는 모습이 바뀌겠죠. 그래서 아마 이게 퇴직 무렵에는 이 사회상충이 작용을 해서 이렇게 직업의 변화가 오지 않았나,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서 보통 보면은 보통 일은 사실 문계나 문계 성장이나 아니면은 팔문 빨개하고 구성 팔장 이런 것들을 사실 별 해석을 안 하고도 수리에 아니지 간지죠. 간지의 상호관계만 가지고도 거의 성패는 여기서 다 결정이 납니다.
그러면 이제 나머지 팔문이나 뭐 팔괘나 이런 것들은 뭐냐 이랬을 적에 이거는 환경적인 요소를 이야기합니다. 이게 좀 편하게 있느냐, 좀 어렵게 이제 생활하느냐, 그 분위기나 어떤 환경적인 요소를 이야기하고 하기 때문에 그 환경적인 요소도 중요하지요. 이 기운이 애매할 적에 어떤 환경적인 요소가 좋으냐 안 좋으냐에 따라서 운의 성패가 많이 갈라지기도 하고, 내 건강 부분이 이렇게 좀 좋았다 안 좋았다 이제 그런 경우도 생기겠죠. 그래서 일진세가 여기 있는데 편관을 이고 있고 태음이 있지만 경문의 절체가 있고요. 이렇게 되면은 이분은 항상 건강 쪽으로는 조금 문제가 있었다, 이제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건강 쪽으로 원래 편관을 이고 있는 사람들은 항상 보면은 건강에 문제가 있게 됩니다. 그리고 상관을 쓸 적에도 여기 보면은 초여에 사문의 절명이 있고 이러니까 나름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이 상관을 쓰셨다 하죠. 바꿔 이야기하면은 치열하게 살아가신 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태을기문을 보실 때 <clears throat> 기문 자체의 이름만 놓고 생각만 가지고 보면은 성패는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어떤 성패 이외의 다른 부분을 해석할 때는 많은 사항을 고려해야 됩니다. 근데 뭐 제일 좋은 것은 이제 명리, 사주명조와 이렇게 비교 분석을 해보면은 내가 이해하기가 제일 쉽습니다. 이제 저걸 이제 했을 적에 내가 이것을 이해하기가 가장 쉬운 모습이 됩니다. 자, 오늘은 은행 지점장을 하신 분인데 이분이 어떤 구조로 해서 지점장 은행에서 근무를 하고 그 지점장까지 올라가셨는가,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마치겠습니다.